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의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현재 CPI, 백악관의 경고, 그리고 기업들의 실적, 지금 현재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이제 지디피나우에서 현재 이 분기 지디피 예상치를 소폭 상승시켰습니다. 고용지표 발표 이후 상승이 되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현재 상황들에 대해서 삼성증권 글로벌 레포트를 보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미국 동부 시간으로 이제 칠월 십일 아, 장전 아, 아침 여섯 시에 이 펩시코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현재 펩시코의 실적을 시작으로 어닝 시즌이 개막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 현재 구 퍼센트에 육박할 것으로 전망이 되는 씨피아이와 또 한 번의 자이언트 스텝을 앞두고 분위기가 침체된 상황에서 과연 기업들은 어떤 실적과 전망치를 내놓을지 기대 반 우려 반 되는 상황입니다. 모든 기업들이 다 중요하겠지만 그래도 빅테크들의 세계 주식 중-, 시장을 중심으로서 이들의 말 한마디가 아, 증시의 방향을 좌지우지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들 실적의 주요 관전 포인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애플 같은 경우는 아이폰 십사 시리즈 초기 흥행 여부, 그리고 이 분기 중국 잠재 매출 훼손 정도, 이 락다운에 대해서 어느 정도 영향이 있었는지 확인이 필요하며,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핵심 지표인 애저 지금 매출 성장 지속 여부가 아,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클라우드 산업 같은 경우는 마이크로소프트와 아마존 이렇게 두 개의 기업이 끌고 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컨센서스도 뭐 전년비 사십삼 퍼센트의 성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구글, 현재 구글 같은 경우는 이번 주 금요일 이십 대 일 주식 분할 예정이며, 검색 광고 호실적 유지와 일 분기 실망스러웠던 유튜브 부활 가능성을 눈여겨봐야 되며, 아마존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프라임데이 이벤트가 있는 삼 분기 가이던스의 컨센 상회 여부, 그리고 어, 클라우드 산업이 어느 정도 성장을 하는지 아마존 웹 서비스 부분의 실적 매출이 중요해 보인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현재 다음으로는 이제 메타 플랫폼스 구조적인 매출 둔화 요인으로 전쟁, 숏폼, 프라이버시 해소 여부가 중요해 보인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현재 인플레이션, 환율 등 대외적으로 어려운 환경이 지속되는 상황이지만 전반적으로 이 분기가 바닥일 것이라는 컨센서스가 형성된 상태이기 때문에 만일 삼 분기의 가이던스만 나쁘지 않다라면 의외의 선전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으며, 가격적인 매력, 매력을 뛰어넘는 작은 희망의 불씨를 발견할 수 있다면 하반기 지수 상승에 가장 큰 동력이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삼성증권 글로벌 레포트 같은 경우는 현재 빅테크로서는 애플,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이렇게 세 개의 종목을 보유하고 있으며, 아, 지금 공격형 빅테크에는 엔비디아와 테슬라, 그리고 금융 쪽에는 버크셔 해서웨이, 아, 강한 방어력을 보여주고 있는 이 버크셔 해서웨이, 그리고 헬스케어 부분에서 역시나 지수 대비 아웃퍼폼을 하고 있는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존슨앤존스, 그리고 reopening에서는 코스트코 홀세일, 그리고 맥도날드, 인플레이션 헤지용으로 이제 에너지 관련 종목 엑슨모빌을 지금 보유하고 있으며 중국 관련해서 텐센트와 귀주모태주를 홀딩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이제 팔십 년대 이후 역대급 갱신 예정인 유월 CPI인데 지금 전망치가 팔 점 팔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으며 팔십일 년 십이월 이후 최고치 최대 팔 점 구 퍼센트도 블룸버그 유월 CPI 추정치에 따르면 최고 예상이 팔 점 구 퍼센트까지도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또다시 백악관의 인플레 경고가 나왔으며 하지만 칠월에는 낮을 것이다 라는 지금 현재 유월치 발표는 이번에 발표되는 게 유월치인데 유월치는 이미 지난 이야기다라고 얘기를 언급을 하면서 이미 지났다. 야, 인플레이션이 이미 피크를 찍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백악관의 이제 톤 다운이 어느 정도 나온 상황에서 이미 지난 건지, 것인지 그리고 예측치보다 높게 나오는지 확인이 필요하며 지금 서서히 둔화되는, 아, 원자재 그리고 휘발유, 렌트비, 중고차 지수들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갤런당 휘발유 값 추이를 보면 사월 말 사 점 일팔 불, 그리고 오월 말에 사 점 육칠 불, 유월 중순에 오 점 영이 불까지 찍었는데 현재는 이제 사 점 육팔 불로 소폭 내려온 모습이고 유가 자체가 경기 침체를 반영해서 지금 백일 점 육사 불, 마이너스 이 점 삼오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모습. 예, 심지어 이제 지난주 같은 경우에 백 불 아래로도 떨어진 적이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렌트비 상승률도 마찬가지로 꺾이는 모습, 이런 고점 대비 하락률을 보여주는 등, 아, 점차적으로 이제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전년 대비 렌트비 상승률은 사월에 십오 퍼센트, 오월에 십오 퍼센트 이후 유월에 다시 십사 퍼센트로 내려온 모습이고 마나임 중고차 지수도 지금 현재 계속적으로 내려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이제 지디피 나우에서도 마찬가지로 과도한 침체 우려를 아, 지금 반영을 했다가 지금 다시 칠월 팔일 기준으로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로 올린 모습이고 칠월 팔일 유월 고용지표 발표 후 전망치를 추가 상향한 모습입니다. 지디피 나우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이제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다음 이제 추정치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일단 CPI 발표 이후에 추정치라서 CPI 결과에 따라서 달라질 것으로 보이고 있으며 칠월 십오일 다시 지디피 나우의 이 분기, 어, 성장률 전망치가 다시 나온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현재 고용지표 상황에서 예상을 뛰어넘는 고용지표가 저는 이제 호재다라고 보고 있으며 유월 비농업 고용자 수 삼십칠만 이천 명, 전월 대비, 아, 지금 현재 삼십팔만 사천 명에서 소폭 감소하였지만 예상치 이십육만 팔천 명을 상회한 모습이고 유월 실업률 또한 삼 점 육 퍼센트로 사 개월 연속 역대 최저 수준의 실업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둔화 움직임도 보이긴 했는데 경제활동 참가율이 육십이 점 이 퍼센트, 전월비 영 점 일 퍼센트 줄었으며 예상치보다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하회를 했다라고 하시면 되고요. 시간당 평균 임금 상승률도 전월비에서 영 점 삼 퍼센트로 지금 전월비 영 점 사 퍼센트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줄었지만 예상치와 부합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기업들의 실적이 지금 중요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아, 앞으로의 이제 이렇게 둔화되는 휘발유 가격, 렌트비 가격, 중고차 지수 가격들이 칠월 씨피아이는 반영이 되기 때문에 현재 칠월 CPI 발표 시점 팔월 달에는 급등하는 모습을 CPI 발표와 함께 보여줄 수 있다. 반드시 이번 연 안에 바닥을 찍고 증시가 아, 폭등할 수 있으며 특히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만약에 진정이 된다면 어, 지금 증시 자체가 폭등하는 모습도 보여줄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일단 계속적으로 이번 년 바닥 찾기 계속적으로 진행해 볼 생각이며, 어, 바닥 지점에서는 이제 적극적으로 제가 영상에서 바닥 지점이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